혹시 밤마다 허리가 쑤시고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시큰거리시나요? 병원에 가도 별 차도가 없었다면 딱 3분만 이 영상을 보세요. 저는 20년간 수천 명의 만성 통증 환자를 치료해온 재활의학과 전문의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세 가지 비밀만 알면 지긋지긋한 통증에서 완전히 해방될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확신하냐고요? 제가 직접 경험했거든요. 저 역시 10년간 목과 어깨 통증으로 고생했습니다. 의사인 제가 말이에요. 수많은 치료를 받았지만 소용없었죠. 그런데 이 세 가지 원리를 깨닫는 순간 단 2주 만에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99%의 사람들이 모르는 통증의 진짜 원인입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말에 속지 마세요. 나이 들어서 아픈 거야. 운동 부족이야. 스트레스 때문이야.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만성 통증의 진짜 원인은 따로 있어요. 바로 근육의 불균형과 잘못된 움직임 패턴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있죠? 목은 앞으로 쭉 빠지고 어깨는 말려 들어가고 허리는 구부정하게. 이런 자세를 8시간씩 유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똑똑합니다. 잘못된 자세에 적응하려고 해요. 앞으로 나간 목을 지탱하려고 목 뒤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집니다. 구부정한 허리를 버티려고 허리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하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굳어진 근육들이 혈관을 눌러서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니 근육이 더 딱딱해지고 통증이 심해지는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악순환을 어떻게 끊을까요? 세 가지 핵심 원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근막 이완의 비밀. 첫 번째는 근막 이완입니다. 근막이 뭐냐고요? 우리 몸 전체를 감싸고 있는 얇은 막이에요. 소시지 껍질 같은 거죠. 이 근막이 딱딱하게 굳으면 근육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어요. 아무리 스트레칭을 해도 소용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근막을 풀어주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폼롤러를 이용한 자가 마사지입니다. 하루 5분만 투자하세요. 목부터 발끝까지 천천히 굴려주면 됩니다. 특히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은 엉덩이 근막을 집중적으로 풀어주세요. 의외죠? 허리가 아픈데 왜 엉덩이를 풀어야 하냐고요? 우리 몸은 모든 부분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엉덩이 근막이 굳으면 허리에 부담이 가는 겁니다. 두 번째, 깊은 근육 활성화. 두 번째는 깊은 근육을 깨우는 거예요. 우리 몸에는 겉근육과 속근육이 있습니다.
헬스장에서 하는 운동은 대부분 겉근육만 키워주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속근육입니다. 속근육이 약해지면 관절이 불안정해지고 겉근육이 과도하게 일하면서 통증이 생기는 거예요. 속근육을 깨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호흡과 함께하는 운동입니다. 배에 손을 올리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를 부풀려 보세요. 그 상태에서 5초간 유지한 후 천천히 내쉬면서 배를 쏙 집어넣는 거예요. 이걸 하루 10번씩만 해도 깊은 근육들이 서서히 깨어납니다. 2주 정도 지나면 확실히 달라진 걸 느낄 수 있어요. 세 번째, 움직임 패턴 교정. 마지막은 잘못된 움직임 패턴을 바로잡는 거예요. 무거운 물건을 들 때 어떻게 드시나요? 허리를 구부려서 드시죠? 이게 바로 허리 디스크의 지름길입니다. 올바른 방법은 무릎을 구부려서 앉았다가 다리 힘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허리는 곧게 펴고 물건을 몸에 최대한 가까이 붙여서 들어야 합니다. 걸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발 뒤꿈치부터 착지해서 발가락 끝까지 자연스럽게 굴려주세요. 그리고 상체는 곧게 펴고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어주는 거예요. 이런 올바른 움직임을 의식적으로 반복하면 뇌에서 새로운 운동 패턴을 학습합니다. 그러면 무의식적으로도 올바른 자세와 움직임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걸 실제로 어떻게 적용하면 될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5분간 폼롤러로 전신 마사지를 해주세요. 특히 아픈 부위 주변을 집중적으로 풀어주는 거예요. 점심시간에는 깊은 근육 활성화 운동을 10번 해주세요. 화장실에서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이니까 부담 없이 하실 수 있어요. 퇴근 후에는 올바른 자세와 움직임을 연습해보세요. 거울 앞에서 걷기, 앉기, 서기를 5분 정도만 연습하면 됩니다. 이걸 2주간 꾸준히 하면 분명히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한 달 후에는 완전히 다른 몸 상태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처음에는 욕심내지 마세요. 갑자기 무리하면 오히려 부상 위험이 있습니다. 본인의 몸 상태에 맞게 강도를 조절하세요. 아프면 즉시 멈추고 전문가와 상담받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3일 만에 효과를 보려고 하지 마세요. 20년, 30년간 굳어진 몸이 하루아침에 바뀔 수는 없거든요. 꾸준함이 답입니다. 여러분, 만성통증은 평생 안고 가야 할 숙명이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히 실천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어요. 저도 그랬고 제가 치료한 수많은 환자분들도 그랬습니다. 70대, 80대 어르신들도 이 방법으로 새로운 삶을 살고 계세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한 달 후에는 분명히 와, 정말 달라졌다라고 말하게 될 거예요. 통증 없는 삶, 꿈이 아닙니다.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 응원하겠습니다.